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된 신축 건물로 진접 중심 생활권 한가운데 상권과 주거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. 위치는 지하철 사 호선 진접역에서 도보로 약 이 분 거리, 왕숙 신도시와 진접 중심 상권이 맞닿은 자리입니다. 주변에는 병원, 학원, 식당, 카페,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서 유동인구가 많고 상권이 꾸준히 활성화된 지역입니다. 건물은 총 사 층 구조로 일 층은 상가, 이 층과 삼 층은 투룸과 쓰리룸으로 임대 중이며 사 층은 주인 세대가 직접 거주하고 있습니다. 즉 현재 고정적인 월세 수입이 발생 중이고 사 층은 생활 공간으로 바로 거주가 가능한 완성형 구조입니다. 일 층은 도로 전면이 넓은 상가로 현재 유동인구가 많은 거리 상권에 위치해 있어 업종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 층과 삼 층은 임대가 완료되어 있어 공실 부담이 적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꾸준히 발생 중입니다. 즉 지금 이 건물은 즉시 수익형 자산으로 세팅되어 있는 셈이죠. 마지막 사 층은 주인 세대가 거주 중인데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주거 공간으로 매우 쾌적합니다. 왕숙 신도시 개발이라는 세 가지 큰 호재가 집중된 곳으로 서울 접근성은 좋아지고 주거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특히 왕숙 신도시가 완성되면 이 지역은 자연스럽게 배후 상권 중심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정리하자면 이 건물은 상가 수익, 임대, 안전성, 실거주 공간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상가주택입니다. 진접 중심 상권 안에서 이 정도 입지와 구조, 그리고 이미 임대가 완료된 매물은 드물죠. 안정적인 수익과 주거 편의, 그리고 미래 가치를 함께 잡을 수 있는 완성형 투자처입니다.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이 건물이 왜 진접에서 주목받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